전립선 비대증, 양성 전립선 비대증 또는 BPH라고도 함의 치료는 증상의 심각도와 증상이 귀하의 삶에 미치는 영향에 따라 다릅니다. 다음은 몇 가지 일반적인 접근 방식입니다. 주의 깊게 기다리기. 증상이 경미하고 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 의사는 즉각적인 치료 없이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. 약물. BPH 치료에 사용되는 약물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알파 차단제. 방광경부와 전립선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켜 배뇨를 더 쉽게 만듭니다. 5-알파 환원효소 억제제. 이 약물은 전립선 성장을 유발하는 호르몬 변화를 차단하여 전립선을 수축시킬 수 있습니다. 병용요법대로는 더 나은 결과를 위해 두 가지 유형의 약물을 함께 처방합니다. 최소 침습요법 경요도 마이크로파요법 TUMT 경요도 바늘 절제술 TUNA 레이저 요법과 같은 시술은 전립선 크기를 줄이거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수술. 심각한 경우나 다른 치료법이 효과적이지 않은 경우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 TURP나 레이저 수술과 같은 수술 절차를 통해 과도한 전립선 조직을 제거하는 것이 권장될 수 있습니다. 생활 방식 변화. 식습관과 생활 방식을 바꾸는 것도 증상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카페인과 알코올을 제한하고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며 취침 전 수분 섭취를 피하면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. 귀하의 특정 상황을 평가하고 귀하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 계획을 추천할 수 있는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